안녕하세요. 예. 학교를 가려면 자연스럽게 그 교회 근처를 지나야 학교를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국민학교 1학년 때부터 다른 데 가면 재미난 게 없으니까 드나들었던 게 교회 생활의 시작이었던 것 같고, 의대를 졸업하고 의사가 되고 그 다음에 소아과 의사가 됐는데, 뭐 제가 선교에 달리 남다른 뜻이 있었던 건 아니고 선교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몰랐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플랜도 물론 없었고, 다만 이제 아내하고 항상 얘기하기를 우리가 의사로서 이렇게 잘 사는데 우리가 잘하고 우리가 뭐 우리 노력만으로 이렇게 된 건 아니지 않냐. 어떻게 하든지 좀 나누면서 봉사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졌고 항상 그렇게 같이 대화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2004년도인가 친구가 캄보디아에 단기 의료 선교를 가는데 진료할 의사가 모자라니까 좀 도와주면 좋겠다는 그런 제안을 받았어요. 그래서 뭐 가지 뭐 며칠 가는 거야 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 나섰습니다. 그 전에 뭐 인도도 가보고 몽골도 갔었는데 감동적이고 막 감격이 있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와서 금방 잊어버렸었는데, 근데 제가 돌아와 갖고 진료실에서 환자를 보는데 자꾸 환자 엄마들이 오면은 엄마들한테 자꾸 캄보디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제가 캄보디아를 며칠 갔다 왔는데 말이죠. 거기는 이렇고 저렇고 참 너무나 좋았고 제 마음도 기뻤다고 이런 얘기를 자꾸 되뇌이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그게 한 6개월을 갔습니다. 그런 모습을 아내가 보고 또 얘기를 들으면서 도대체 캄보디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캄보디아 얘기만 하나 그러고서는 캄보디아 한번 같이 가볼까 그래갖고 아내랑 같이 가서 제가 갔던 그 코스대로 며칠 동안 같이 다녀왔어요. 그러면서 여기가 그동안 우리가 꿈꿔왔던 그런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데가 아닐까? 그러면 우리가 뭘 준비를 해야 되지? 언제 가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둘이서 돌아왔는데 참 하나님이 계속해서 또 그런 마음들을 주셔가지고 처음에 캄보디아를 가본 지 2년 만에 병원 문 닫습니다. 저는 캄보디아 의료선교사로 떠납니다. 이렇게 쪽지 붙여놓고 그러고는 문 잠궈놓고 폐업 감사 예배를 드리고, 개혁 감사 예배는 많이 드리지만 폐업 감사 예배는 잘 안 드리잖아요. 보통 닫을 때는 슬그머니 되게 닫는데, 병원도 잘 되고 참 큰 사고 없이 잘 운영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폐업 감사 예배 드리고, 그리고 교회에서 파송만 해주면 좋겠다. 나는 정말로 막 가고 싶으니까 파송장만 달라. 그래가지고 둘이서 가방 몇 개 가지고서 캄보디아로 간 게 이제 2006년 1월입니다. 캄보디아에 가서 시골을 갔는데 그 시골이 제가 어릴 때 생각하고 봤던 그런 환경이랑 이게 어떻게 이렇게 비슷하지? 낯섦으로 다가오질 않고 그냥 편안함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제가 소아과니까 아무래도 뭐 어른 환자도 봤지만 애들 환자를 이제 눈여겨보기 마련이었죠. 이렇게 봤는데 그 아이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특히 그 아이들의 그 눈이 굉장히 이뻤습니다. 그래서 눈을 열심히 들여다봤어요. 아주 맑고 투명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눈이 이쁘지 애들이. 근데 이렇게 돌아보면 그 놈만 그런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애들도 다 이쁜 거예요. 근데 요 밑으로는 이제 지저분하죠. 그리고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그리고 진흙탕 같은데 소와 돼지와 닭과 뭐 이렇게 막 뒹굴면서 즐겁게 깔깔거리고 웃는데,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사네. 그게 이제 마음에 많이 다가왔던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때 처음에 가서 본 아이 중에 허벅지에 주먹만한 종기가 생겨서 막 고열이 나는 그런 남자아이가 있었어요. 그 아이를 요거만 좀 구멍을 뚫러만 줘서 그 고름만 좀 빼주면 날 텐데, 아, 이렇게 간단한 그런 것도 치료를 못 받는구나. 근데 제가 갈 때 소아과 의사니까 뭐 간단한 이런 외과적인 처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은 구비해서 안 갔거든요. 약만 가지고 가서 그 아이를 어떻게 좀 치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면 좋겠다고 그 의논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 아이가 좋아졌어요. 그런 소식을 나중에 듣게 됐습니다.
이번에 시상을 하시게 됐다는데.
언더우드 상이라는 거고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1885년에 한국의 목회자 선교사로서는 처음 들어오신 분이죠. 그래서 참 한국의 선교를 위해서 굉장히 큰 공헌을 하신 분으로 다 알려져 있잖아요. 특별히 교회와 또 성경 번역과 그리고 학교 사역에서 아주 굉장히 큰 업적을 남기신 분이고 참 모범이 되시는 그런 분인데, 선교사님의 이름으로 받게 되는 상이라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선교사들이면 누구라도 다른 상은 몰라도 이 상은 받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참 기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